짐 싸는 게 제일 어렵다. 저는 이제 일이 있어서 일본을 가는데 이번에는 취재로 가는 거라 카메라도 챙겨야 되고 지금 찍고 있는 오즈모와 관련된 것도 챙겨야 되고 그리고 지금 후쿠오카 날씨가 어떤지 몰라서 일단 두툼하게 옷을 챙기곤 있는데 거의 간 사람도 이제 말이 다 다르더라고요. 패딩을 입어야 된다. 아니다. 패딩 입은 사람은 다 한국인이다. 이래서 일단은 경량 패딩이랑 패딩을 가져가긴 하는데 가서 안 입을 수도 있어요. 15분 전부터 타는 곳 그 플랫폼이 나와서 나는 아직 플랫폼이 어딘지 안 나와 있어. 저는 5호차라서 5호차까지 조금 걸어가야 됩니다.
바랍니다. 우리 열차는 서울역을 14시 19분에 출발합니다. 고맙습니다.
저처럼 부산 KTX 타고 오셔서 항까지 가시려면 9번 출구로 나오시면 됩니다. 일로 가면 항으로 갈 수 있대요. 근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어쨌든 부산역은 도착. 이제 부산 항까지 가야 돼요. 저기 멀리 페리 하나가 보이고 저게 제가 탈 페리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육교로 부산역에서부터 항까지 연결이 돼 있어서 편하게 가고 있습니다. 9번 출구 말고 10번 출구로 나오면 더 빨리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9번에 적혀있긴 했는데 오히려 10번이 더 가까운 느낌이에요. 더워. 안 되나 봐요.
저게 지금 뒷사람이 갔던 거 또 가고 또 가고 계속 냄새가 축적되고 아예 분리해야 되겠다.
들어갈까요?
또 나올 거야. <laughs> 몸만 나와가지고.
안 될 것 같아.
그건 안 되는 것 같아.
아니면 저 옷 갈아입을 때만 다 될까요? 잠옷 상태로는 열어도 되잖아요.
아니, 제가 더 돌렸어요. <laughs> 나갈 것 같은데 뭔가.
나갈 때요? 나갈 때는 어떻게 나가죠? 검색해봤을 때는 1등석들은 먼저 나갈 수 있게 해준다 이랬는데.
아이고. 어쨌든 오늘 아침은 미역국.
드실 분. 얼진 않지 않았을까요? 냉동 안 해놨어요. 일부러 그 차가운 데 놨는데. 그래서 일부러 여기도 냉동에 놔놨거든요.
맛있어요.
딱딱해요?
딱딱한데 맛있어요.
아, 그래요? 더 돌려야 될 정도예요?
아니요, 맛있어요. 쇼핑용으로 먹방 같은 거 찍겠다고 이렇게 딱 놓잖아요. 그럼 한 30분 찍으면은 거의 한 4, 50?
아, 그럼 얘도 그래. 엄청 오래됐다.
거의 24시간.
집에서 몇 시에 나왔는데.
오즈모예요. 그거는 delay 시간 없이 찍을 수 있어요? 네. 얘는 키고 찍기까지 조금 delay 있어요.
아, 이게 그 설정이 있어.
근데 오즈모 이게 약간 그 손떨방 같은 거 아니에요? 아닌가?
맞아요. 짐벌이에요. 얘 자체가.
아, 그쵸. 그 자체가 짐벌.
네.
또 이름 부각돼.
Mills 왔는데 다자이후 텐만구에서 더 가까워요.
아니에요?
여기.
<laughs> 나 나오는 거 아니에요?
여기 나와요.
우이.
명란.
너무 신기하다.
맛있겠다.
어떻게 나와요? 가야겠다. 이놈이다.
이거 맛있네.
뭔가 카메라 이렇게 들고 다니기 애매할 때 딱 들기 좋은 거.
이게 짱인 것 같아요. 너무 딱 가볍고.
그러니까 이게 작아서 좋아요. 이게 화면이 커가지고 얘는.
맞아, 맞아.
내 얼굴이 나오고 있었네. <laughs> 죄송합니다. 아, 이 정도로 나오는 거야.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진하죠, 근데 완전.
아, 이거 약간 사가고 싶다.
이거는 명란 진짜 맛있다.
냄새 너무 좋다.
트러플 오일하고 소금 뿌린 거겠죠? 왕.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아, 각자 하나씩 주신 거예요, 설마?
대박. 너무 맛있어. 아, 근데 물티슈를 먼저 꺼내놓고 해야 되네.
아, 한 손으로 먹길 잘했다. 제가 맨날 엄마한테 그냥 여기 살아! 진짜 스타벅스 엄청 많은 것 같아요. 비유 내일 가려고요. 내일 미나텐진 가려고요. 네. <laughs> 한 3개월 만에 다시 온 KALDI. 여기는 쇼핑백이 종이 쇼핑백밖에 없어서 만약에 비닐 쇼핑백 원하면 사오셔야 됩니다. 3,000엔 이상 사면은 가방을 준대요. 근데 이 종이백도 돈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담아올 거 같이 가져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작년에 왔던 코스 그대로 다시 밟고 있습니다. 다이소에 볼 건 없어도 한번 구경은 더 가려고요. 사실 미나텐진을 내일 갈 거라서 오늘은 다이소랑 이런저런 거 보려 합니다. 하카타역에서 바로 연결돼서 올 수 있어서 만약에 오늘처럼 비 오는 날씨면은 요거 보시고 오시면 한 번에 올 수 있습니다. 올라갑시다. 오자마자 귀여운 컵이다. 어머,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진짜로? 안녕. 10,000원 날렸어요. 1,000원도 아니고 무려 10,000원을 날렸어요. 아니, 저는 커비를 매우 매우 사랑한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커비에다가 큰 커비에 한 8,000원 썼고 작은 커비에 2,000원 쏟았는데 뽑은 게 없어요. 심지어 이 커비 이거에도 한 얼마 좀 쓰고. 진짜 충격 그 자체다. 이게 원래 두 명이서 하는 거라 양옆 꾸미는 게 있어요. 나오긴 하거든요. 일본 메일이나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저는 없어서 못해요. 나름 일부러 이걸로 했는데 잘한 것 같아.
여기 약간 이런 걸 주는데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전혀 모르겠어요. <laughs> 뭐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걸 뭐 놓고 간다라고는 하셨는데 어떻게 해서 놓고 간다라고는 모르겠는데요?
알려줄 사람 구하.
요거는 밀푀유인데 650엔이니까 6,000원이 조금 안 되고 커피가 얼마였지? 커피가 500, 아니, 뭐 어쨌든 5,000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아까 그거는 블로그용, 이거는 <laughs> 이게 블로거의 일상.
현실, 현실.
현실화.
이거 맛있다.
여긴데 これ一つ, 아까 뭐였지? これ一つお願いします. 전에 사고 싶었는데 못 샀는데 이거 샀다. 지금 숙소에 왔습니다. 3인 1실이라 생각했는데 그냥 넓은 방을 1인 1실로 쓸 수 있어요. 쿠폰이 있다는 걸 출국 며칠 전에 알게 돼서 이짜 로손 5,000원짜리 쿠폰을 3,500원에 살 수 있어요. 그거 링크를 제가 블로그에 남겨놓을게요. 다들 1,500원 아끼자고요. 너무 맛있다. 아침입니다. 밤새 추워가지고 잠을 제대로 못 잤는데 이게 무슨 view인 줄 아세요? 저기 화려한 건물이 클럽이에요. 이 앞이 클럽이라 어제 2시까지 시끄러워서 죽는 줄 알았어요. 아, 그래 너무 추워. 이게 난방도 된단 말이에요. 아니, 지금 계속 켜놓고 있긴 한데 그래도 춥긴 춥더라고요. 오늘 아침으로는 밖에 원래 나가려고 그랬는데 안 나가고 어제 주신 빵이랑 제가 사온 크레페 먹으려고요. 아, 근데 너무, 너무 뜨겁다 진짜로.
엥? 뭐야? 초코가 한쪽에만 있는데? 여긴 없는 것 같은데요? 우와! 와, 너무 맛있어. 가봅시다.